네, 안녕하십니까. 아리카입니다. 네, 오늘은, 아니, 오늘이래. 지금은, 칼라괴물? 무슨 액체 괴물인데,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진짜 오랜만에 만져보는 액괴입니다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빼는 것과 가지가 노는 것과 넣는 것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방기 냄새가 아니라 방기 소리. <laughs> 네, 이야, 진짜. 야, 느낌이. <laughs> 아, 근데 이게 몸에 좀 나쁘다고 하니까 좀 이따가 이거를 만지고 손을 무조건 씻기를 바랍니다. 액괴. 어우씨. 이게 보세요. 이게 신기해요. 진심. 보세요. 아, 보고 있을 거겠죠? 이렇게 꾹 찍잖아요? 이렇게 자국이 생겨요. 이렇게 빼면은, 잠시만요. <laughs> 아, 액괴 너무, 제가 좀, 아까 산 건데, 아까 가지고 놀다가 좀 먼지가 많이 꼈어요. 그래서 좀 꼈습니다. 아무튼 이게 정말로 부드럽고 잘 흘러요. 네, 그리고 땅 바닥 같은데 잘 갈라져서 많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가지고 다니기엔 좀 그렇고 통에 넣고 가지고 다니는 건 좋은데 이렇게 잘 흐릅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잘 흘러요. 이런 식으로 다 잘 흐르고, 그다음에 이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엄청 빨리 끝나네요. <laughs> 네, 이 액괴 가지고 많이 찍을 수도 있어요. 네. 하, 들었어요? 아, 진짜 더럽다. 이게 넣을 때도 재미가 있답니다. 이런 식으로. 네. 네, 다 넣었습니다. 여기 있는 것까지 다 넣어주면 끝입니다. 이 조리법도 있어요. 이렇게 딱 넣어주면 끝. 하하하하. 정말로 쉽죠? 네, 그럼 액괴 끝났습니다. 이상으로 아리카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